도시개발이 가속화되면서 지역의 근대 문화유산들도 많이 사라졌죠. 하지만 거창에는 70여 년간 지역을 보듬어온 한 병원이 유족과 지역민의 손으로 근대 의료박물관으로 보존되고 있습니다. 지켜야 할 문화유산, 지역의 역사가 담긴 거창 근대의료박물관은 어떤 곳인지 권종숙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상가가 밀집한 거창의 도심골목에 옛 모습 그대로 자리한 건물. 1954년 거창에 최초로 지어진 근대병원인 자생의원입니다. 전쟁통에 온전한 병원 한 곳 남아있지 않던 거창에서 이곳은 아픈 이를 치료하며 생사고락을 함께해왔습니다.
다들 여기 계시는 분들이 뭐 집단 기억이 아마 있을 겁니다. 그때 이제 의료 사정이 열악하잖아요. 그러니까 봄, 가을로 학교에 오셔가지고 학생들 건강검진을 해주고 했던 그런 기억이 있고, 옛날을 기억하는 것들이 요새는 굉장히 힘이 들거든요. 그런데 이런 건물이 있으니까 옛날하고 지금하고 연결이 되는 이런 또 느낌도 있죠.
전통 한옥이지만 마루나 온실은 일본식, 창문은 서양식 아치형인 병원은 당시 유행한 동서양의 건축 양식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맹장수술과 출산이 많았다는 병원에 중정을 갖춘 병실부터
주로 맹장이나 출산을 많이 하였기 때문에 입원실이 온돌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입원실이 굉장히 좁아요. 좁은 대신에 가운데 중정이 있어가지고 툇마루에 앉아가지고 옛날 서로 위로와 위안을 주고받은 그런 공간으로서.
살림집과 병원, 입원실이 문 하나로 연결된 구조에서 환자를 먼저 생각한 원장의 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환자 있어요. 이 건물은 살림집, 그다음에 병원, 입원실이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 병원 복도와 사랑방 사이에 판문을 만들어서 위급 환자가 오면은 판문을 두드릴 수 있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지방의료원으로 온전한 형태가 남아있는 데다 이런 양식의 병원은 2013년 경남 등록문화재로 지정됐습니다. 엑스레이 기기부터 진료실과 수술실까지 보존된 병원. 거창 금싸라기 땅에 위치해 2008년 설립자 성수현 원장이 작고하며 훼손의 우려도 있었지만 기부 채납을 결정한 유족과 지역의 마음이 모여 근대 의료박물관으로 탄생했습니다. 병원은 문을 닫았지만 새로운 공간으로 자리 잡은 병원. 거창 근대의료박물관은 지금도 다양한 행사로 박물관으로 지역민과 잊지 못할 역사를 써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권정숙입니다.